아, 나 근데 진짜 그 영정 때문에 다 말렸어 그냥. 내가 이의신청 엄청 여러 번 했거든?
이 처벌은 수동으로 검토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오류가 아니었으며 조치는 정당하게 적용된 것으로 유지됩니다. 이것이 최종 결정명에 명시해 주길 바랍니다. 저희는 이제 이 사례로 해, 사례 해결된 것으로 간주하며 이 주제에 대한 추가 요청은 검토되지 않을 것입니다.
걔 단호하게 이렇게 왔어요. 이러고 나서 갑자기? 갑자기 다음 날인가? 폐쇄 조치 번복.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해당 조치의 근거가 된 증거를 추가로 검토한 끝에 당사는 본 계정 폐쇄 조치가 오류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러면서 갑자기 폐쇄 번복이래. 자기들이 인정을 했잖아, 실수라고. 근데 그러면 스킨이라도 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나 추천 레벨 영으로 만들고 아무것도 안 해주는 거야, 보상을? 이거 배치 이거 다이아 사야? 아, 내 섭딜 계정인가 이거? 아, 맞네. 여기서 양악 못하면 깔끔하게 인정할게요. 아이 미친. 근데 저는 비트를 뺐어요, 님들. 저는 한 두 수를 앞을 보고 맞다이를 한 거죠. 아이씨. 아, 씨발. 아니야, 나 손이 아직 안 풀려서 그래. 이겼다, 이겼다. 아, 손이 안 풀렸어, 손이. 아니, 얘들아, 나 지금 두 달 쉬, 쉬다 와서 그래. 어? 감 잡으면 날라다녀. 어? 아하. 피, 피. 야, 피! 메르시아, 이제 들어가서 죽여. 메르시아! 아, 정말. 어, 뭐야. 나 꽂아주는 거 아니었어? 어딜?
솔, 솔저 궁 있어요.
<laughs> 아, 우리 메르시였어? 목소리 존나 굵네. 아나가 미쳤어, 그냥. 나이스. 둔피님 프로 부캐? 나한테 잘못 말한 거 아니야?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이거를 안에 들어가서 살린다고, 파라를? 아, 너네 그룹이면 인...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쉣. 야, 쟤네 둘 없잖아.
나이스. 아 진짜 이거 메르시가 나한테만 꽂으면 나 진짜 다 잡을 수 있는데. 이겼다. 나이스. 골드 뭐예요? 내가 캐리할게. 어, 메르시 컷. 아나야, 내가 살려줬어. <laughs>
애쉬님 부캐예요?
네, 아니요. 저 본캐인데요. 다이아 평균이에요.
아야 평균 좋네요, 되게.
그죠? 좀 더 분발하셔야 돼요. 뭐야, 너. 이걸 다 밀려? <laughs> 아, 맞다. 미션. 나 몇 킬 했어, 방금? 나 뭐, 삼십삼? 오 킬만 더 하면 되는데. 야, 원숭이 필, 여기. 아, 일 킬, 제발! 일 킬만 더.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씨. 아니. 아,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잠깐만. 진짜, 진짜 지금 코가 진짜 꽉 막혀서. 진짜 목소리 들으면 아시잖아요. 저 원래 이렇게 바보같이 말하지 않아요. 아, 캐서디야, 꺼져봐. 캐서디도 같은 마음이에요. 아니, 그러시겠지. 그러시겠지. 터치 못해. 나이스.
오케이, 추천 추천.
어, 딸기 공주.
이 층. 여기 하나 하나 내 앞에. 겐지 뒤에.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이거 오는 거 막으면 될 듯? 겐지.
야, 나있다. 나있다.
안돼.
야, 근데 이맵도 애쉬 해볼까? 괜찮을 것 같은데? 산사 옛날 애쉬 메타 오면 그만간다 애쉬가 구려서 못 올라는 거다 그랬는데 왜 아직 다이아에? 너 왜 장문을 그렇게 정성스럽게 기분 나쁘게 치냐? 뒤질래? 아, 지금 다이아 사부터 올리고 있잖아. 이씨.
애쉬님,
에?
브리탱 외국인입니다.
네.
영어로 브리핑 하시면 돼요.
어, 너도 중국에 있는데.
중국인이시라고요?
에. 你好.
你好. 그럼 따거라 부를게요.
에. 好好. 어, 프레아카.
아자하. 어, 나 나이스 좋고.
Oh, cancel it, cancel it. Apa?
노가래 노가래 노가래.
야, 캐서디, 캐서디.
포 포갑 포갑.
아, 다 필, 다 필. 에, 오케이, 好好.
하하.
아, 호그, 호그, 호그와, 호그와. 好好.
솔저 어딨어? 나이스.
쪼라카.
Oh, apa, apa?
호그 여기 호그 여기. 와, 방울 지렸다. 예?
Oh.
와?
애쉬님 중국인 맞아요?
好好.我是中国人。
그건 나도 할 수 있는데. <laughs>
<laughs> 加油加油。
그건 나도 할 수 있는데.
我爱你。
그건 나도 할 수 있는데. 漂亮 이게 뭔 뜻이게요?
我漂亮。
漂亮 이게 뭔 뜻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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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Hug behind, hug behind.
어, <laughs> 나, 나이.
예쁘다.
Kill, kill hug, kill hug.
오케이 오케이.
오구, 오구, 오구. 나 있다.
솔저 여기.
Oh, right, right, mercy, mercy, behind.
어! 메르시마, 메르시마, 메르시카. 어, nice try.
Kiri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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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rika.
<laughs> 나이스.
<laughs> Nice.
앙키모띠.
야, 일 패 좀 하려는데 게임이 안 지는데요, 이거? 버그인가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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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위로 올라갈라 했는데. 아, 근데 필.
죄송해요. 빨리 올라갈게요. 쟁탈에서도 애쉬를 한다. 이거는 이제 진짜 애쉬가 좋다는 거거든. 안 해보긴 했거든요. <laughs> 아!
뭐 먹거나? 마오가.
나이스.
나이스.
어.
나 구속다.
아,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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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애쉬 별론 것 같아. 맥크리를 달라고 해야겠어.
아, 여기 왔는데 있었으면.
썩지를 해.
안삼아 온 가족이 모여서 보고 있는데 시발이란 말은 자제해주라.
<laughs> 아이, 미안합니다. 아! 오케이, 캐리! 딜러 두 명 컷.
키리 개피.
맥크리 케어하고는 있거든요.
좀 먹.
이제 안 되고.
아! 나이스. 아이, 새벽 다이아 애들 존나 잘해, 얘들아. <laughs> 이거 거의 폐관수련이야. 다이아가 아니고. 어, 몇 연승이야? 오. 야, 너 <laughs> 마스터 가겠는데? 이렇게 이제 밝혀졌죠. 윤산삼은 다이아 종자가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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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캐리! 어, 일리아리 야타로 무슨 일을 받으라는 거야. 아, 진짜. 와? 아니, 화물 터치 왜 안 해? 투피씨. 아, 아, 나 진짜 밥 있는데. 나이스.
그냥 어떻게 먹어? 하나.
어?
어, 나 잘 튀네.
아.
예.
나이스. 아, 팀부할 힘도 없어, 이제. 어. 이러고 승급전 때 개같이 지, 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이, 씨, 애쉬 할 거야. 아, 애쉬 밴되면 진짜 죽여버려. 아, 하기 싫어, 얘들아. <laughs> 아니야, 일부러 애쉬 밴한 거 같아서 짜증나요, 그냥. 아, regroup 하자. 집중하자, 산삼아. 괜찮아. 너 캐서디도 잘하잖아. 아, 에임 오늘 쓰레기인데. 아, 캐서디 에임. 아, 저럴 것 같았어. 아, 저격이지 뭐야, 저게. 애쉬 밴 때리고 저렇게 쳐나가는 게. 저 이거 저격으로 신고 좀 넣을게요. 아, 나가자. 아, 꼭 이렇다니까? 이 방송하면은 제가 그때 방송 쉰 거 약간 오버워치에 질려버린 게 그 저격 때문도 있었거든요. 아, 약간 오- 오버워치 질려버린 거에 한몫했었는데 또 지랄이네. 또, 또. 님들 저 여기까지 할게요. 저 방송 이미 오래 하기도 했고.